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네, 저기, 네, 롯데머티리얼즈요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 롯데머티리얼즈
50,200원에, 50,200원에 50%요.
50,200원에 네, 50,200원에 50%예요.
50%.
일단 그래도 저점에 샀어요. <laughs> 다행이네요. 일단은 위에 사지 않고 밑으로 내려왔을 때 샀는데 롯데머티리얼즈와 같은 이런 소재, 건설 이런 쪽으로 하고 있는 이런 분야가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은 안 좋을 것이다라고 늘 이야기해드렸어요.
네, 네,
뭐 화학 관련주라든지 뭐 이런 게 소재 관련주라든지 뭐 이런 것들, 기초 원자재들을 팔고 있는 기업들 있잖아요.
네, 네, 네,
이런 기업들이 지금 좋아지기가 좀 힘든 게 매출이라든가 영업이라든가 영업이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뚝뚝뚝뚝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
네,
원자재 가격도 올라가고 있는데 판매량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.
네,
그래서 사실상 이런 기업들은 영업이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떨어지니까 주가가 여기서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자리고, 특히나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죠.
네, 네,
5만 원 무너지거나 이렇게 저점, 지금 이 자리에서 저점이 딱 형성되었을 때 저점이 무너지면은 손절하는 게 좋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자리들이 보통 이런 자리들이에요. 근데 뭐 이 종목은 그나마 좀 많이 내려왔고 아직까지 그렇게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고 시청자님 비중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추가 매수 대응을 하면 좋은데 이게 이제 일이 많이 꼬여버렸어요.
네, 네, 네,
왜냐하면 50%나 샀기 때문이에요.
네,
그래서 지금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요. 이렇게 내려가다 보면 반등이 한번 나오게 됩니다. 오늘이 되었든 다음 달이 되었든 뭐 1년 뒤가 되었든 어쨌든 반등은 나오게 돼요.
네,
그 반등까지는 손을 대지 않는 게 좋아요.
네,
반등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올라올 때 저는 48,000원 부근에서 비중을 한 절반 이상 줄이자라는 의견을 드릴 겁니다. 비중이 너무 많아요, 지금.
네.
그래서 비중을 먼저 줄이는 걸 추천드릴 거고요.
아니,
반등 나왔을 때 손실이 나더라도 비중을 줄인 다음에 얘는 지금 저점을 깼기 때문에 그 다음 자리라고 생각할 수 있는 33,000원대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추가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33,000원대 접근을 해야 돼요. 그러면 비중이 많기 때문에 추가 매수가 안 되니까 비중을 줄여야 될 것이고, 줄인 다음에 빠지면 33,000원에 팔았던 만큼 다시 사게 되면 매수가가 떨어지게 되고요.
네,
그 다음에 올라가게 되면 수익이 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일이 꼬였고 나중에 수익을 내기 위해서 조건을 만들어 놓자, 환경을 잘 만들어 놓자라는 거예요.
네, 네, 네,
이해가 되세요? 그래서 저는 여기 48,000원까지 올라가거나 46,000원 이상까지 올라오게 되면 비중 먼저 줄이시라는 전략을 드리고, 나머지로는 3만 원까지 빠지는 걸 지켜보면서 3만 원까지 빠지면 추가 매수하자는 의견을 드릴 겁니다.
네,
시간은 좀 많이 걸릴 겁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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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네, 그래서 만약에 시간 걸리는 게 싫다 하신다면은 이 종목이 48,000원 이상 올라올 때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전량 매도하셔가지고 다른 종목 사시거나 주식 투자 잠시 쉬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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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